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썬앤문 이로치 카푸꼬꼬꼭 GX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카푸꼬꼬꼭 GX 초대왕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버전의 이로치 카푸꼬꼬꼭 GX도 들어있습니다. 부스터팩 4팩이 들어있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영어로 제가 말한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먼저 포켓몬 카드 온라인 게임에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이로치 카푸꼬꼬꼭 GX입니다. 자, 까맣게 탔습니다. 일반 버전의 카푸꼬꼬꼭 GX 초대왕 카드입니다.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색깔이 완전 탔죠? 까맣게 탔습니다. 일반 버전의 카푸꼬꼬꼭 GX입니다. 자, 이로치 카드이기 때문에 상당히 귀합니다. 국내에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이로치 카푸꼬꼬꼭입니다. 국내에도 빨리 출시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부스터팩 4팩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한꺼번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카드 한 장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리프, 꽁얼음, 깜놀버슬, 팥죽, 불켜미. 와! 브레이크 카드 떴습니다. 블로스터 브레이크입니다. 오, 크레베이스, 파이숭이, 방패톱스, 에이팜, 쿠폰, 야돈용, 포곰곰, 야돈, 야거리, 코코파스, 바닐프티, 홀로카드입니다. 더스트나, 악에너지, 미끄네일, 잔잔한 물가 언덕, 이분곰, 포곰곰에서 진화했죠. 쿠폰, 블루, 갈모매, 요테리, 코스모그, 나몰빼미, 홀로카드입니다. 당굴, 어흥염, 강철에너지, 스컬단의 조무래기, 독바늘, 전지충이, 쿠폰, 캐스퐁, 바닐프티, 니로우, 야도뇽, 코코파스, 홀로카드입니다. 꼬지모, 야거리 GX! GX 카드도 나왔네요. 브레이크 카드에 이어서 GX 카드. 와, 금손이군요. 전기에너지, 짜랑고우, 인륜의 재단, 마오, 쿠폰 다 개봉했습니다. 훈토이TV 오늘은 이로치 카푸꼬꼬꼭 GX 초대왕 카드와 일반 카드, 그리고 부스터팩 4팩을 개봉했습니다. 브레이크 카드, GX 카드까지 나왔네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아직도 안 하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또 부탁드립니다.